여러분, 안녕! 세라예요. 제가 오늘 늦잠을 자는 바람에 친구들과 약속이 늦을까봐 여기까지 뛰어왔는데 숨이 너무 차네요. 잠시 심호흡 좀 하고 갈게요. 숨을 들이마시고 숨을 내쉬고 들이마시고 내쉬고. 그런데 우리가 들이마신 공기는 어디로 갔다가 어떻게 나오는 걸까요? 궁금하죠? 우리 몸의 비밀 제가 풀어드릴게요. 풍선과 빨대, 컵만 있으면 호흡기관 모형을 만들 수가 있어요. 우리 같이 만들러 가볼까요? 준비물은 큰 풍선, 컵, 테이프, 빵끈, 빨대, 작은 풍선, 자, 고무찰흙, 칼, 그리고 가위. 이렇게 준비했어요. 투명 플라스틱 컵을 준비한 다음 칼로 바닥 부분의 구멍을 뚫어요. 빨대 2개가 들어갈 정도가 되어야 해요. 구부러지는 주름 빨대 2개를 준비하고 주름에서부터 2cm가 되는 부분을 잘라주세요. 빨대에 작은 풍선을 하나씩 끼우고 풍선이 빠지지 않도록 빵끈으로 묶어주세요. 작은 풍선이 허파가 된답니다. 만들어 놓은 빨대 2개를 투명컵 구멍에 끼워주세요. 테이프를 감아 빨대 2개를 붙여주세요. 테이프 윗부분을 잘라주세요. 빨대와 플라스틱 사이 구멍에 틈이 생기지 않도록 고무찰흙을 감싸 붙여주세요. 이때 빨대에 끼운 작은 풍선이 컵 밖으로 나가지 않도록 주의해야 해요. 큰 풍선의 입구를 자른 다음 플라스틱 컵의 입구를 감싸서 덮어 씌워주세요. 큰 풍선을 아래로 잡아당겨 볼까요? 빨대 안으로 공기가 들어오면서 허파인 작은 풍선이 부풀어 올라요. 숨을 들이마시는 것과 같은 원리랍니다. 세라의 반짝반짝 과학 원리. 우리가 숨을 들이마시면 갈비뼈가 위로 올라가고 가슴 속의 공간이 넓어지고 공기 중의 산소가 폐로 들어와요.
숨을 내쉬면 반대로 갈비뼈가 아래로 내려가고 가슴 속의 공간은 작아지고 이산화탄소를 내보내지요. 이것을 호흡이라고 해요. 플라스틱 컵을 감싸고 있는 큰 풍선을 아래로 잡아당기면 컵 안의 공간이 넓어져요. 공간이 넓어지면 빨대 안으로 공기가 들어와 작은 풍선을 부푼답니다. 마치 우리가 숨을 들이마신 것과 똑같아요. 당겼던 큰 풍선을 놓으면 숨을 내쉰 것처럼 작은 풍선이 작아지지요. 어때요? 정말 신기하죠? 그럼 다음에 더 재밌는 실험으로 만나요. 안녕!